자, 다음 ABCD는 사다리꼴이고 P하고 Q는 ABDC의 중점이다. 여기가 6이고 얘가 9야. 요 길이 물어봤지. 자, A에서 C까지 슉 꺼가지고 여기가 9잖아요. 그럼 여기 중점이니까 1대 2죠. 그럼 9의 절반이지. 여기는 2분의 9 되겠죠. 자, 여기도 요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으로 보면 1대 2죠. 그러면 얘가 6이면 절반이니까 여기는 6의 절반 3. 2분의 6이라고 적을게요. 어차피 얘랑 더해야 되니까. 그래서 둘이 더하면 2분의 9 더하기 2분의 6 해서 2분의 15 되겠죠. 1번. 그 다음 AD하고 BC가 평행일 때 사다리꼴 ABCD에서 M하고 N은 ABCD의 중점이라고 했죠. 그때 누구 길이 물어봤어요? 요 길이 물어봤네, 얘들아. 자, 여기가 8이에요. 여기 1대 2죠. 그럼 8이면 여기는 절반인 4가 되고요. 여기가 7이에요. 그러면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 보이시죠? 1대 2니까 여기 7이면 7의 2배 얼마예요? 14cm 되겠습니다. 사다리꼴 ABCD에서 AM하고 BN 같고 CN하고 DN 같고요. ME, EF, FN 같습니다. 이때 AD는 그러면 여기가 8이잖아요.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 보이니? 1대 2. 여기가 8이면 여긴 얼마예요? 4예요. 4cm. 근데 여기 길이가 같잖아요. 그럼 얘가 4면 여긴 절반이니까 2cm 되겠죠. 그러면 여기 거꾸로 눕힌 요 모양과 요 모양 보이시죠? 1대 2니까 여기 2면 여기는 몇 cm? 4cm 되겠죠. 자, 요 문제 한번 보세요. 여기가 다 평행이야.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입니다. 옳지 않은 것은 했죠. 자, 여기 평행이니까 요 ABE하고 CDE 닮음이라고 했는데 맞는지 봅시다. 여기 평행이니까 여기랑 여기랑 억각. 그 다음 여기 막꼭지각. 둘이 AA 닮음 맞네. 오케이. 자, 그 다음 BFE 여기. 그 다음 BCD 여기.
보이시죠? 여기랑 여기 보시면 여기 평행하잖아요. 그러면 요각 공통에 요 각이랑 요 각이랑 동위각으로 어때? 같지? 그래서 이 둘이 뭐다? AA 닮음이다. 오케이. 그 다음 CEF, CEF. 그 다음 CAB. 여기 평행하죠? 오케이. 자, 그 다음 여기 그래서 공통이죠. 여기 평행하니까 여기랑 여기랑 동위각이다. 그래서 무슨 닮음이다? AA 닮음이다. 오케이. 그 다음 BF하고 FC. 여기가 B 대 C잖아. 그러면 여기가 B 대 C라고 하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안 돼요. 아직도 이거 헷갈려 하시면 안 됩니다. 여기 평행일 때 이변 대 이변은 이변 대 이변이지만 여기는 절대 아니죠. 얘네는 이거와 이거의 닮음이 아니고 이거와 이거의 닮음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겁니다. 자, 그럼 얘는 높이잖아요. 이변 대 이변은 이변 대 이변이고 이쪽으로 절대 들어가면 안 돼요. 오케이. 자, 그래서 여기가 B 대 C잖아. 그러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닮음으로 가려면 여기가 B 대 C가 되는 거야. 알겠죠? 탈락. 그 다음 이 길이 물어봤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? B 대 C면 여기가 B 대 C라고 했지. B 대 C는 EF 대 EF 대 뭐죠? C 되겠죠. 이해되시나요? 오케이. 자, 그러면 여기가 C 곱하기 EF, 여기가 BC죠. 그래서 EF는 C분의 BC 되겠죠. 어? 그런데 이거 말이 돼요? 안 돼요? 안 되겠죠. 그래서 옳지 않은 거 4번, 5번 되겠습니다. 자, LMN이 평행일 때 X의 값 물어봤지. 자, 여기 4대 6은 6대 X라는 공식 있긴 했지만 다시 한번 볼게요. 얘를 평행이동시켜서 요 점이랑 만나게 얘를 이렇게 평행이동을 시켰어요. 4대 6은 약분하면 몇 대 몇이지? 2대 3이지. 그래서 여기가 2고 여기가 3이야. 그러면 요 삼각형 모양 보이시죠? 2대 3은 6대 X지. 2대 3은 6대 X. 2x는 얼마죠? 18, x는 얼마다? 9 되겠죠?